이 자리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우리는 지난달부터 묵상과 기도라는 이름으로 김정주 목사님께서 쓰신 그래서 기도라는 글을 매일 한 편씩 읽고 묵상하면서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 어제 묵상한 글의 내용 지금 기억나세요? 화면을 보실까요? 기도가 진짜 필요한 순간인데 입술이 도무지 움직이지 않는다. 사랑하는 사람이 큰 사고를 당했을 때, 내 영혼이 죄의 늪에 빠져버렸을 때, 인생을 좌지우지할 중요한 선택의 갈림길에 섰을 때 오히려 기도가 잘 나오지 않는다. 간신히 쥐어짜 튀어나온 말로는 눈앞에 거대한 상황을 잠재우기엔 턱없이 부족하다. 힘이 전혀 실리지 않는 단어들의 나열일 뿐이다. 이런 순간 필요한 것이 바로 기도문의 힘을 빌리는 것이다. 만약 노래를 잘하고 싶다면 닮고 싶은 정도로 노래를 정말 잘하는 대상을 따라할 것이다. 이것과 같은 이치다. 중세시대 교부들과 신앙의 선배들은 기도문을 외우고 그것을 읊조리며 기도하는 것을 즐겼다. 기도 따라하기. 습관은 평소에도 유익을 가져다 주지만 기도가 필요한 절체절명의 순간에 빛을 발한다. 나를 집어삼킬 만한 거대한 상황 앞에서 내가 가진 단어와 문장들은 한없이 초라해 보일 때, 그래서 도저히 그분 앞에 이 모든 상황을 가져갈 수 없을 때, 평소 따라하던 적절한 기도문을 소리내어 읽거나 외우는 것은 놀라운 위력을 발휘한다. 당신은 그런 기도문을 가지고 있는가? 내가 가진 단어와 문장만으로 어떤 상황에서든 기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교만이다. 겸손한 마음으로 평소에 좋은 기도문을 찾아 낭독하며 외우는 습관을 길러보자. 별은 깜깜한 밤을 만나야 반짝이듯 언젠가 당신이 어둠 속에 거닐 때 당신이 읽었던 기도문이 빛나는 별처럼 당신을 지켜줄 것이다. 이 내용의 요지는 그거예요. 기도문, 믿음의 선배들의 기도문을 우리가 같이 읽으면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다라는 거예요. 그 기도문이 없어도 성경에 보게 되면 많은 기도문이 나옵니다. 그 대표적인 기도문이 저는 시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다윗이 쓴 시편은 정말 주옥 같아요. 다윗의 시편들을 읽기만 해도요, 그냥 내가 응답받는 것처럼 은혜가 넘칩니다. 오늘 본문도 요나의 기도문이에요. 요나가 큰 물고기 뱃속에서 어려움을 당했을 때에 구원해달라는 하나님께 드린 기도입니다. 이 기도를 가지고 우리가 평소에 기도하면 좋을지 이 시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나서 2장만 딱 떼서 놓고 보면 손색 없는 기도문이에요. 이게 시편에 있어도요 상관이 없는 정말 멋진 기도문입니다. 구절구절마다 감동스럽고요, 은혜가 넘치는 기도문입니다. 그런데 요나서 전체에서 놓고 요나의 기도를 보면 이게 무슨 기도인지, 요나가 말하고자 하는 것이 뭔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저는 뭔가 어색해요. 뭔가 찜찜한 느낌이 듭니다.
왜 요나의 기도가 어색하고 찜찜한 느낌이 드는 것일까요? 저만 드나요? 여러분들은 한번 이상하다, 찜찜한데 한 번도 생각 안 해볼 수도 있어요. 근데 한번 오늘 생각을 한번 바꿔보세요. 이 기도의 시작은 요나의 불순종으로 시작된 기도입니다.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니느웨로 가지 않고요, 어디로 가요? 다시스로 가는 배에 올랐기 때문에 일어난 결과예요. 그 결과로 물고기 뱃속에서 3일 동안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 동화 같은 이야기죠. 요나는 자신에게 일어난 일들을 뭐라고 생각하냐면 고난으로 생각하고 있다는 거예요. 과연 요나가 겪게 될 이 모든 어려움을 여러분 고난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지금 물고기 배 보여요? 자기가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다시스 가는 배에 탔고 배 제일 밑에서 자고 있었고 그때 풍랑이 일어나게 됐고 거기에서 선원들이 저번 주에 살펴본 것처럼 모든 물건을 다 밖에다 버렸어요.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신이 노하는 것 같다 해서 제비 뽑습니다. 근데 요나가 당첨돼요. 자기가요 거기 들어가지 않고요 던져달라고 그래요. 그리고요 던져집니다. 물속에 빠지게 돼요. 근데 하나님이 요나서 1장 17절 보니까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준비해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물고기 이렇게 삼켰어요. 과연 지금 요나가 지금 오늘 본문까지 오는 이 모든 과정이 어려움이고 고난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죄송하지만 저는 요나가 지금까지 겪는 것을 고난이라고 말할 수 없고요, 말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고난이 무엇인가요? 고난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잘 지키기 위해서 정직하게 살고 내가 성실하게 살다가 세상의 악함 때문에 당하는 것을 성경에서 말하는 고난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신의 잘못 때문에 겪는 어려움을 고난이라고 우리는 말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나의 잘못이나 나의 실수로 인해 내가 일어난 일들을 우리는 고난이라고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자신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거역하여 죄를 짓게 되고 그로 인하여 죄악에 빠지게 되어여 내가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이 다가왔는데 이것을 고난이라고 과연 말할 수 있을까요? 저는 그것은 고난이라고 말할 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있는 자신을 2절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스올의 뱃속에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럼 스올은 죽은 자들이 거하는 곳이에요. 우리나라로 말하면 음부에 해당되는 단어예요. 또 그곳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은혜가 거하지 않는 곳이에요. 하나님의 손길이 닿지 않는 곳을 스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요나가 지금 놓인 처지는 분명 어디예요? 스올의 뱃속과 같은 상황이라는 거예요. 큰 물고기에 삼켜진 요나는 어찌 보면 죽은 거나 다름없는 상태예요. 하지만 요나는 여전히 죽지 않는 자신을 깨닫게 돼요. 내가 죽지 않았네? 요나는 그때부터 기도를 하게 돼요. 아, 기도를 하였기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구나 라는 것으로 뭐예요? 이렇게 전환시켜버려요. 그리고 그것을 믿어버려요.
여기서부터 요나의 저는 심각한 착각이고 오해가 생겼다라고 생각합니다. 요나의 가장 큰 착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지금 자신이 겪고 있는 모든 고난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어찌 보면 이러한 자세는요, 우리에게도 필요해요. 신실한 믿음의 고백 같고요, 신앙의 대단함을 보여주는 그러한 마인드인 것 같아요. 3절 말씀입니다. 보실까요? 주님께서 나를 바다 한가운데 깊은 속으로 던지셨으므로 큰 물결이 나를 에워쌌고 주님의 파도와 큰 물결이 내 위에 넘쳤습니다. 요나는 자신을 바다에 던진 분이 누구라고 고백하냐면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위에 덮친 큰 파도는 결국 그냥 일반적인 파도 물결이 아니라 뭐라고 돼 있냐면 주에게 속한 주의 파도, 주의 큰 물결이라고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표현이요, 애매모호합니다. 왜냐하면 언뜻 보면 이런 말이요, 정말 신앙적인 모습인 것 같아요. 3절만 딱 가지고 와서 그냥 보면요, 이건 신앙의 고백이에요. 근데 자기 주변에 일어난 일이 그냥 일어난 것이 아니라 다 주의 뜻과 다 주의 의도 속에서 일어났다고 고백하여서 하나님 앞에 내가 무릎 꿇고 하나님을 더 발견하는 시간으로 생각할 수 있는 구절이 3절의 구절이에요. 그냥 폭풍이 일어난 것으로 볼 수 있겠지만 사실은 이것은 주가 관할하는 일이고 또 주가 실행하는 일이라고 요나는 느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나가 마치 영적으로 되게 민감한 것처럼 느껴진다라는 거예요. 과연 그럴까요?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면 안 될까요? 보통 교회는 보통 여태까지 목사님들이 이렇게 설교 많이 했어요. 근데 저는 조금 뒤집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해요. 실제 요나가 이런 고난을 당하는 이유는 철저히 요나 자신 때문에 생긴 고난이에요. 자기가 여호와의 뜻을 거역하고 도망갔기 때문에 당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는 그런 요나를 설득하기 위하여 동풍을 일으켰고요. 그런데 문제는 요나가 이런 폭풍을 당해 바닷속에 빠져 죽어가면서도 자신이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는 한마디 언급조차 없다라는 거예요. 이따가 집에 가서요, 한번 요나서를요 2장 1절부터 10절까지 보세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무릎 꿇습니다. 회개합니다. 이런 단어가 있나요? 한마디도 없어요. 주가 마련하신 폭풍이고 주의 파도이기 때문에 요나는 요나가 가진 잘못된 마음과 생각을 고치시려는 하나님의 이게 모든 게 뭐예요? 조치라는 거예요.
요나를 내가 이놈 잘못했으니까 내가 이놈을 내가 고쳐야지라는 하나님의 액션, 그 손길이 뭐예요? 큰 물결이고 폭풍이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요나는 그런 하나님의 조치에 꿈쩍하지 않습니다. 결국 자신이 스스로의 바다에 던진 셈인데 주께서 나를 던졌다라고 얘기를 해요. 아, 놀랍죠? 네. 요나의 착각은요, 책망의 손가락을 자신한테 향해야 되는데요, 하나님한테 전가시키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던지셨잖아요. 요나는 바다에 던져져 가라앉아 가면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헤아리지 못한 채 자기가 지금 물에 빠졌다, 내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 이것만 보고 거기에 함몰되어 거기에만 해결하기를 위하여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요나는 얼마나 자기한테만 집중했는지 기도문이요, 2절에서부터 9절까지 기도문인데요, 21번이나 1인칭 나라는 단어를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요나는 기도할 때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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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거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또한 요나가 착각하는 것 중 하나가 하나님께 내가 쫓겨났지만 결국 절망하지 않고 끝까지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라는 대단한 신앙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4절 말씀입니다. 주님의 눈앞에서 쫓겨났어도 내가 반드시 주님 계신 성전을 다시 바라보겠습니다. 이 또한 자기 확신에 빠진 잘못된 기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요나를 쫓아내셨나요? 요나가 하나님의 낯을 피해 도망간 거잖아요. 요나는 자신이 여호와의 낯을 피해 도망쳤으면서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쫓아낸 것처럼 믿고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물고기 뱃속에 있는 것을 마치 하나님께서 주신 고난으로 착각하며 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요나가 하나님께 올바른 기도를 하였다라면 물고기 뱃속에 나온 이후 그의 태도는 달라야 했습니다. 흔히 고난을 겪으며 성숙해진다라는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고난을 통해요, 먼저 자기 자신을 돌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자기 성찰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참회와 회개 기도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서요, 또 불쌍히 여기셔서요, 하나님이요, 아이고 그래 괜찮아, 어루만져 주세요. 그리고 은혜를 주세요. 그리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과 용기를 주세요. 이것이 고난을 통과하는 과정이에요. 이렇게 고난을 통과하면요, 사람이 달라져 있어요. 조금은 성숙해지고요, 흔히 아이고 이제 사람이 됐네 라는 말을 해요. 그런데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나온 이유 어떻습니까? 이전보다 더 나은 사람이 됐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 이전과 이후 조금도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나빠졌던 것 같아요.
분명 1장에서 니느웨로 가라는 말씀을 전하는 명령에 불순종했어요. 근데 3장에서는요, 물고기 뱃속에 나온 이후에 3장에서는요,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나아졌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요, 요나의 태도가 문제입니다. 요나의 태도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태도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했던 그 상황에서 니느웨가 구원받는 게 싫어서 3의 길을 돌아다녀야 될 그 길을 단 하루만 돌아다니면서 그것도 성의 없이 무의미하게 마지못해서 에라 모르겠다, 들을래면 들어라 라는 그 심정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라는 거예요. 여기까지도 이해할 수 있어요. 한 발 양보해서 여기까지, 아 그래도 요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구나, 괜찮네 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그 다음은 저번 주에 봤던 말씀이에요. 요나가요, 니느웨가 회개하고 구원받은 거가요, 몹시 못마땅하여 하나님께 화를 냅니다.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다고 하며 자기 목숨을 거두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라는 거예요. 어찌 보면 요나는 자기 생각과 뜻에 사로잡혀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헤아리지 못한 상태로 물고기 뱃속에 3일 동안 있다가 나왔다라는 거예요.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요나는 하나님의 마음을 1도 헤아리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요나가 큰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하여 은혜 받아 구원받았다면 이러한 태도와 자세를 취할 수 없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기도하여 은혜 받은 사람, 기도하여 구원받은 사람은요, 뭐니 뭐니 해도 하나님의 마음이요 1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하나님의 뜻과 생각이 어디에 있는지 최대한 맞추려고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은요, 하나님 말씀 앞에요, 아멘으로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세상 사람들로부터요, 비난을 받고요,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요, 요나는요, 한 발 더 나갑니다. 그리고 감사 기도를 해요. 근데 그 감사 기도가요, 하나님 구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 물고기 뱃속에 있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끝나면 좋은데, 다른 사람과 비교하여 자신이 더 낫다라고 하면서 감사 기도를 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8절과 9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헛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저버립니다. 그러나 나는 감사의 노래를 부르며 주님께 희생제물을 바치겠습니다. 서원한 것은 무엇이든지 지키겠습니다. 구원은 오직 주님에게만 옵니다. 요 기도문만 보면요, 너무나 좋아요.
근데 요나는요, 누구와 비교하고 있어요? 헛된 우상을 섬기는 자들과 자신을 비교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헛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은 누구일까요? 하나님을 버린 자들 또는 이방인들? 근데 작게는요, 니느웨 사람들이 아닐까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러 갈 그 대상자들, 니느웨 사람들이요, 헛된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들이요, 헛된 우상을 섬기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스스로 저버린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말로 뒤집으면 뭐예요? 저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자격이 없는 자들입니다. 그런데요, 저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서 아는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내가 이 시간에 감사하고 있고요, 하나님께 내가 제사를 드리고 있고요, 하나님께 내가 선하여 마치 자기가 신실한 믿음의 사람인 것처럼 요나는 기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기 위해 접속사요, 그러나라는 단어를 사용하여 자기 자신이 더 진짜 신실한 사람인 것처럼 더 부각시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구원이 뭐예요? 자신에게 임했다라는 거예요. 구원은 오직 주님에게만 옵니다라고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러한 고백은요, 요나가요, 자기 가시예요. 편향된 사고에서 나온 기도입니다. 더 크게는 니느웨는 결국 구원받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은연중에 깔고 있는, 까는 기도라는 거예요. 요나의 이러한 기도가요, 우리는 요랑 비슷한 기도를 알고 있어요. 누가복음 18장의 바리새인의 기도와 너무나도 비슷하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18장 11절 말씀입니다. 바리새파 사람은 서서 혼자말로 이렇게 기도하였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남의 것을 빼앗는 자나 불의한 자나 간음하는 자와 같은 다른 사람들과 같지 않으며 더구나 이 세리와 같지 않습니다. 여기에도요, 감사가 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감사 기도를 해요. 하지만 이 감사는요, 다른 사람과 비교를 통한 감사라는 거예요. 내가 저 사람보다 낫잖아요 라는 얘기예요. 여러분, 좋아, 여기까지 제가 양보할 수 있어요. 요나가 비교해요 감사를 했던 서원을 했던 중요한 건요, 기도 이후에 요나의 마음과 태도가 과연 바뀌었느냐라는 거예요. 3일 동안 스올이라는 그 깊은 곳에 내려갔다가 나와서 그러면 죽을 고비를 넘긴 사람은요, 삶의 태도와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각이요, 달라야 되지 않을까요?
좀 전에 살펴본 것처럼 요나는 3장과 4장에서 보면 전혀 바뀐 모습으로 찾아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요나는 큰 물고기 뱃속 3일 동안 있으면서 무엇을 위해 기도한 것일까요? 과연 이 기도에 하나님의 응답이 여러분 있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한번 그러한 의문을 한번 가져보십시오. 그래서 요나의 기도는 뭔가 어색하고 뭔가 찜찜하고 뭔가 냄새나는 기도인 것 같아요. 그래서 큰 물고기가 그렇게 느꼈는지 요나의 기도가 역겨워서 그런지 요나를 토해버렸다라고 나와요. 여러분, 성경에서 토하다라는 단어를 쓸 때는요, 좋은 의미로 쓴 적이 거의 없어요. 다 안 좋은 의미로 써요. 우리가 토하는 경우는요, 뭔가 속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속에 있는 것들을 토해낼 때 토한다는 단어잖아요. 여기서 토하는 단어는 사역동사로 해석해보면요, 토하게 하다. 이는 요나를 살리고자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로 큰 물고기로 하여금 요나를 토하게 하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아무튼 토하다라는 것은 여러분 물고기 입장에서 보면요, 속에 얘 뭐야, 너무 불편하네, 얘 지금 말하고 있는 게 내가 듣지 너무 거북하네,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토해냈다라는 거예요. 마치 요나의 기도가 토해낼 만큼 불편하고 문제 있는 기도가 아니었을까요? 제가 너무 지나친 해석일 수도 있어요. 저의 해석이요. 여러분, 요나의 기도를 보면서 1차적인 드는 생각은요, 야, 정말 종교적이고 신앙적으로 기도를 정말 잘했구나. 그리고 고난의 문제를 성경적인 시각으로 해석을 하였고, 그리고 자신의 구원의 체험에 대한 고백도 있고 간증도 있고 거기에 감사도 있고 찬양도 있고 거기에 대한 서원도 있으니 겉으로 보면 정말 이 기도문은요, 정말 신실한 기도처럼 보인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요, 요나처럼 겉으로 보기에는 신실한 기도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기 착각에 빠져 자기 생각을 어필하기 위해 내가 기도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을 헤아리지 못한 채 오직 자기 자신에게만 집중되어 자기 가시와 편향된 사고에 입각한 신앙을 갖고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지, 때로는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내가 기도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한 주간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기도는 내 생각과 내 뜻이 작아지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내 생각은 깨트리고요, 자기 중심에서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는 시간이 기도의 시간입니다. 이번 한 주간 기도의 시간을 통해 내 마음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모습을 토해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헤아리기 위해 주님의 앞으로 한 걸음 더 가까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